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금 한국 증시 마감 시황 및 수급 동향을 요약해 드립니다. 이날 코스피는 사상 처음으로 사천팔백 선을 돌파하며 마감했고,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이라는 기록적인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은 쏠림 현상도 뚜렷했습니다. 일. 주요 지수 현황. 코스피 사천팔백사십 점 칠사 플러스 사십삼 점 일구 피 플러스 영 점 구공 퍼센트. 장중 및 종가 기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고점 사천팔백오십오 점 육일, 코스닥 구백오십사 점 오구 플러스 삼 점 사삼 피 플러스 영 점 삼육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사백칠십삼 점 육 원 플러스 삼 점 구 원. 달러 강세 영향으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수급 및 시장 동향. 외국인 주도 장세 티에스엠씨의 어닝 서프라이즈와 미국 기술주 강세 영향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선물 시장에서 매수세를 주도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등 주도주의 매수세가 집중되었습니다. 반도체 쏠림 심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 반도체 종목이 지수 상승을 견인했으나, 그 외 업종 이차전지, 자동차, 바이오 등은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약세를 보이며 지수와 체감 경기의 괴리가 컸습니다. 상승 종목 수 부족 지수는 급등했지만 실제 상승한 종목보다 하락한 종목의 수가 더 많은 양극화 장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삼. 주요 업종 및 특징주. 반도체 강세 글로벌 에이아이 투자 확대 및 티에스엠씨 실적 호조에 힘입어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 십사만 팔천구백 원 플러스 삼 점 오사 퍼센트로 마감하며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십사만 구천오백 원 터치. 에스케이하이닉스 칠십오만 육천 원 플러스 영 점 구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로봇 강세 씨이에스 이후 지속적인 모멘텀을 받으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바이오제약 혼조. 삼천당제약 이십칠만 구천 원 플러스 십 점 영육 퍼센트로 급등하며 정적 유가 발동되는 등 강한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반면 삼성바이오로직스 마이너스 영 점 구이 퍼센트, 셀트리온 마이너스 영 점 칠일 퍼센트 등 대형 바이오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동차 이차전지 약세 현대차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등은 차익 실현 매물에 밀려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한국 증시의 상승과 하락을 이끈 주요 재료 호재 악재를 정리해 드립니다. 이날 시장은 티에스엠씨발 에이아이 훈풍이라는 강력한 호재와 트럼프 관세 및 고금리 장기화라는 악재가 충돌하며 지수는 올랐지만 체감 온도는 차가운 철저한 차별화 장세가 연출되었습니다. 호재 포지티브 뉴스. 일. 티에스엠씨 어닝 서프라이즈와 가이던스 상향.
내용 세계 일 위 파운드리 티에스엠씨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순이익 전년 대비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급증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설비 투자 CAPEX 규모를 오백이십억 오백육십억 달러로 제시하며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여전히 폭발적임을 증명했습니다. 영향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반도체 투톱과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의 강력한 매수세를 유입시키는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이. 코스피 오천 시대 기대감 심리적 호재. 내용 코스피가 사상 최고가 사천팔백사십 피를 경신하며 꿈의 지수인 오천 포인트까지 불과 백육십여 포인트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영향시장 참여자들 사이에 지금이라도 주도주 에이아이 반도체에 올라타야 한다는 에프오엠오소의 공포 심리를 자극해 대기 자금이 증시로 유입되었습니다. 삼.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로봇 모멘텀 지속. 내용 일월 초 씨이에스에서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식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향 대기업들의 로봇 사업 구체화 소식과 맞물려 로봇 관련주들이 반도체의 뒤를 잇는 주도 테마로 부각되었습니다. 악재 네거티브 뉴스. 일. 트럼프 행정부 대중 반도체 관세 이십오 퍼센트 우려. 내용 트럼프 정부가 중국으로 수출되는 반도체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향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일부 아이티 부품주와 반도체 종목들은 실적 타격 우려로 상승폭이 제한되거나 하락했습니다. 이는 외국인의 수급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대체 불가 종목으로만 쏠리게 만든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 한국은행의 매파적 금리 동결. 내용 전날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통화정책 방향 의결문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라는 표현을 삭제했습니다. 영향시장이 기대했던 조기 금리 인하 무산에 대한 실망감이 퍼지며 금리에 민감한 성장주 바이오, 인터넷 플랫폼 등과 건설주 등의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삼. 환율 천사백칠십 원 고착화와 수급 불균형. 내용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삼 원대까지 오르며 고환율 기조가 유지되었습니다. 영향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환차손 우려가 커지자 확실한 실적이 보장되는 반도체 외의 섹터에서는 매물을 쏟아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로 인해 지수는 올랐지만 하락 종목 수가 상승 종목 수보다 많은 양극화가 심화되었습니다. 요약하자면 반도체 실적이라는 확실한 숫자는 지수를 끌어올렸지만 관세와 금리라는 거시적 불확실성이 나머지 종목들의 발목을 잡은 하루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금 기준 아시아 주요국 증시 마감 시황을 요약해 드립니다. 이날 아시아 증시는 전날 밤 발표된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의 어닝 서프라이즈와 공격적인 에이아이 투자 계획 발표에 힘입어 기술주 중심으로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총평 티에스엠씨발 에이아이 훈풍, 아시아 증시 강타. 대만에서 시작된 반도체 열기가 일본, 그리고 한국까지 번지며 아시아 기술주 벨트가 동반 급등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칩 수요가 폭발적이라는 티에스엠씨의 가이던스는 반도체 장비 및 관련 소재 기업들의 주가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주요국 지수 현황. 일. 대만 가권지수 티에이에이엑스 폭등, 사상 최고치 경신. 마감 전일 대비 플러스 삼 점 일오 퍼센트 급등 마감 역대급 상승폭 기록. 특징 이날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실적 호조에 힘입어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지수 전체를 견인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설비 투자 확대 소식에 관련 공급망에 속한 기업들도 동반 상승하며 시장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 니케이 이백이십오 강세. 마감 전일 대비 플러스 일 점 팔오 퍼센트 상승 마감. 특징 티에스엠씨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업체인 도쿄일렉트론 티엘, 어드반테스트 등이 급등하며 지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엔화 약세 기조가 유지된 점도 수출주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삼. 홍콩 항생지수 에이치에스아이 상승. 마감 전일 대비 플러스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 마감. 특징 텐센트, 알리바바 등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투자 확대 기대감에 동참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다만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추가 관세 우려가 상단을 제한하며 대만이나 일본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작았습니다. 사. 중국 상해종합지수 씨에스아이 삼백 강보합. 마감 전일 대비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 특징 글로벌 반도체 랠리의 영향권에서 다소 비껴난 모습이었습니다. 내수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과 미중 무역 갈등 우려가 공존하며 관망세 속에 소폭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요약 결론. 오늘 아시아 증시는 에이아이가 주도하고 반도체가 끌어올린 하루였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실적 발표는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이 현재 진행형임을 강력하게 증명했으며, 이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전체 기술주에 강력한 매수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금 기준 한국 증시의 에이디알 등락 비율 지표 분석 요약입니다. 이날 시장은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디알 지표를 통해 분석한 시장의 내면은 극심한 쏠림과 건전성 악화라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핵심 요약. 지수는 천장, 체력은 바닥. 지수 상승이 소수의 초대형 반도체 종목에 의해 왜곡되면서 실제 시장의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보여주는 에이디알 지표는 지수와 정반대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약세장 속의 강세 지수 패턴으로 해석됩니다. 세부 지표 분석. 일. 코스피 에이디알 하락 전환 약세 신호. 현황 코스피 지수는 사상 최고가 사천팔백사십 포인트를 찍으며 플러스 영 점 구공 퍼센트 급등했지만 이날 당일 등락 비율은 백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즉, 하락 종목 수가 상승 종목 수보다 많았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 에이디알 추이 십일 일 연속 랠리로 인해 이십 일 기준 누적 에이디알은 여전히 십일만 백이십 퍼센트 수준의 과열권에 머물러 있으나 이날 하락 종목이 속출하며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해석 괴리 심화지수는 신고가를 쓰는데 시장 너비 market breadth를 나타내는 에이디알이 꺾였다는 것은 현재의 상승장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극소수 주도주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는 시장의 기초 체력이 매우 취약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코스닥 에이디알 부진 지속. 현황 코스닥 역시 지수는 소폭 상승 플러스 영 점 삼육 퍼센트 마감했으나 에이디알은 코스피보다 더 낮은 수준 백 퍼센트 미만을 기록하며 투자 심리가 냉각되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해석 로봇, 일부 개별 이슈 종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중소형주가 소외받고 있으며 개인 투자자들의 체감 지수는 지수 상승률에 훨씬 못 미치고 있습니다. 종합평가 및 시사점. 오늘의 에이디알 지표는 화려한 지수 상승 이면에 감춰진 시장의 경고음입니다. 위험한 랠리 에이디알이 받쳐주지 않는 지수 상승은 모래성과 같습니다. 주도주 반도체의 수급이 조금만 꼬여도 지수 전체가 급격히 흔들릴 수 있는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투자 전략의 어려움. 지수를 추종하는 투자는 성공적이었지만 개별 종목을 고르는 bottom-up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고통스러운 시장입니다. 에이디알이 낮다는 것은 내가 산 종목이 하락할 확률이 통계적으로 더 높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향후 전망 에이디알이 다시 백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되며 상승 종목이 확산되지 않는다면 현재의 지수랠리는 지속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됩니다. 시장의 질적 개선이 시급한 시점입니다.